그때 기준으로 열정 넘치는 사- 상태였다면, 어? 개꿀? 하고 들어갔을 거야. 어, 재밌겠다 하고 들어갔을 거야.
음,
근데 이제는 이미 난 다 겪었고, 내가 겪어온 거를 개인이 회사한테 교육하고 알려주고 다 알려주는 그런 모양새가 되니까 그렇게 기분 좋게 입사, 입사를 승낙하지 못하겠어.
음. 돈이 급하지 않아서 그래, 또. 어, 돈, 그치?
그것도 맞아. 응.
돈이 급하지 않으니까 그 생, 어, 어.
고민하게 되는 거지.
생계가 우- 우선이 아니니까 사실.
어, 어, 어. 아니, 그 막말로 사실 편의점 알바해서 이백만 벌어도 괜찮아. 한 달, 한 달에 주 오 일 편의점 출근해서 그렇게 해도 돼. 근데 백만 원 조금 더 벌자고 머리 싸매고 <laughs> 하는 게 이제는 고민되는 것 같아, 진짜.
어, 맞아.
물론 백만 원 적은 돈 아니고 좋긴 한데.
근데 에너지 소비가 더 클 거가 너무 보이니까.
어, 얘네, 어, 맞아.
그리고 다 너한테 맡기려고 할 거 같아.
아휴, 그런 지점이 고민이 많이 되지. 그러니까 나도 경훈이가 사줬으니까 하나 있잖아.
어.
들 일이 없어.
옷이랑 안 맞아.
어, 그니까.
그래서 안 들어.
뭐 결혼식 같은 때나 겨우겨우 들 것 같기는 해.
어,
내가 이제 그걸 사고 나니까 괜히 그 가방에서 로드샵 틴트를 꺼내기가 싫은 거야.
응.
<laughs> 그게 있잖아.
음.
명품은 하나만 있어도 풀 세팅이 급이 맞아야 된다라는 나의 강박인지 보편적 강박인 건지 아무튼 모르겠지만 있어.
나, 나도 뭔지 알아.
그게 생겼어. 그래서 내가 계속 돈을 쓰고 싶어 했잖아.
응.
고민 고민하면서 내가 그, 그럴 때 습관이 카카오톡 선물하기 구경하는 거야.
어, 어, 맞아, 맞아.
할인을 많이 하거나 원 플러스 원을 한다거나 그럼 필요한 게 아니라도 사.
어,
아, 그래. 가방에서 카드 지갑이나 틴트는 비슷한 급으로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카드 지갑을 보는데 아, 아무리 생각해도 카드 지갑에 내가 또 오, 육십만 원 쓰고 싶지가 않은 거야.
응, 어,
그래서 그래, 그럼 틴트를 보자 해서 틴트를 봤어. 아르마니 틴트가 원 플러스 원인 거야.
응.
냅다 샀어. 그래서 아무튼 명품은 이게 문제야. 하나를 사기 시작하면 이게 꼭 가방을 수집하는 게 아니고 내 기본적인 어, 잡, 잡, 어, 어, 어.
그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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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맞춰야 돼. 이, 이것도 팩트까지.
맞아, 맞아. 아, 그래서 싫었던 것도 있는데.
어.
난 작년에 선물 받은 신세계백화점 상품권도 아직 다 안 썼어.
아, 그거 보태서.
아, 그러니까 나는 원래 이렇게 뭘 잘 안 쓰는, 이거 난 보통 상품권을 받으면 트레이더스에서 장볼 때 쓰지.
어, 어, 어. 어. 난 근데 그런 건 아끼, 이제 안 하려고.
아,
먹고 없어지는 소비가 제일 바보 같아.
아, 난 모르겠어. 생활비 아끼는 소비가 나한테는 약간 뿌듯함이었다면, 아, 이제는 잘 모르겠어.
아, 아.
가치관이 한번 뒤흔들리는, <laughs> 뒤흔들리는, 어, 어.
때가 없지. 결혼해서 더 그래.
그러니까 결혼하면 그렇게 되나 봐.
맞아.
특히나 어쨌든
나이가 나이인지라.
나이도 있고, 남편의 소비 습관이나 남편의 취향도 어쨌든 같이 반영이 되고, 근데 남들한테만 좋은 걸 선물하다 보니까 괜히 내 것도 하나 갖고 싶고, 뭐 그런 게 생겨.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게 나쁜 건 아닌데 사실 그냥 내가 나인 채로 늙을 수 없는 나이가 됐어.
맞아, 맞아, 맞아.
그게 약간 좀 좋으면서도 이상하면서도 그래.
뭔지 알아. 어느 정도는 좀 맞춰야 되는 그거 있지.
어, 어. 근데 이게 한국이 아니었어도 그랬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 한국이 아니었어도 그랬을 것 같아.
음,
해외는 사실 그게 좀 더 허들이 낮기도 하잖아.
음, 음,
그러니까 분포가 다르다 그래야 되나?
음, 음.
극과 극? 근데 한국은 뭔가 중간층 사람들이 오히려 더 많이 소비를 하다 보니까 그냥 그러니까 개나 소나 있는데 나 혼자 없는 게 이제는 눈에 들어온다.
맞아, 맞아.
아, 아니 아니야.
그래, 그래. 하나는 있어야 된다.
남편 안 만났으면 근데 이 생각도 안 했을 거야.
아,
그니까 나도 프랑스에서 자꾸
그래서 내가 그래서 지갑 사오라고 하는 거였는데.
아까 나도 살라고 했는데 구경할 힘이 없었어.
아, 그치.
구경할 힘이 없었던 게 문제야. 그래도 아미백 하나 가져왔잖아.
그래, 그래, 그래. 맞아.
힘이 있었으면 카드 지갑 하나 샀을 텐데.
그치, 더, 다, 맞아.
그래서 나도 경훈이한테 나는 프랑스 와서 살 생각이었는데 너가 먼저 사주는 바람에 내가 좀 고르기가 좀 그래졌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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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나는 몰랐지 몰랐으니까 사줬지. 그래서 맞아.
아, 맞아.
근데 나는 프랑스가 그러니까 파리 가면 느낄 걸 내가 왜 그런 얘기를 했는지 그래서 보니까 맞다라고 자기는 돈만 있었으면 캐리어 싹 다 비우고 와가지고 여기서 싹 다 사고 갔을 거라고.
응,
맞아, 그렇게 하는 사람도 되게 많아.
응, 응, 응. 맞아.
그래서 나도 가방 쇼핑 여기서 하려 그랬어.
맞아.
그랬더니 아 그래. 한국에 안 들어온 제품도 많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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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가 더 본고지라 조금 많이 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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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확실히.
확실히 싸. 그래서 한 번 더 가고 싶기는 해.
그치, 나도.
어. 내가 명품 지갑이 없는 건 아니야. 근데 그게 십오 년 된 프라다 장지갑이란 말이야.
어, 어, 어. 아, 그치, 안 쓰지, 요즘.
근데 내가, 어, 근데 내가 진짜, 그러니까 내가 명품을 안 사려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그 지갑을 쓰면서 느꼈어. 내가 물건을 진짜 막 쓰는 거야.
음,
그래서 그 지갑 되게 꼬질꼬질해. 회생 불가일 정도로 꼬질꼬질해.
응, 응, 응.
근데 그러면서도 느낀 게 내가 그 지갑을 다시 살려고 가격을 알아봤다?
응,
나 그거 살 때 육십만 원 주고 샀어.
응, 응, 응.
근데 십오 년 전이긴 하지 물론.
그게 비싼 거지.
지금 알아보니까 그 지갑 하나 이백만 원인 거야.
미쳤다.
야, 내가 그런 걸 잘 사서 잘 썼으면 중고로 본전치기를 했을 텐데, 아, 너무 막 썼다.
그래, 잘 썼으면 팔 텐데. 맞아.
어, 이, 이제부터 사는 것들은 좀 잘 관리하고 잘 하는 게 필요하긴 한데, 성격상 뭐 또 그렇게 꼼꼼하게 관리하진 못하겠어서, 막 써도 될 만한 급의 지갑 하나만 딱 사고, 뭐 가방 생기면 thank you 아니면 말고, 나는 그냥 그렇게 살아야 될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게 너무 아까워. 어, 어.
많이 올랐다.
깜짝 놀랐어. 그래서 나는 그때도 아, 프라다가 육십만 원이면 괜찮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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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때 쟁여놨어야 됐어.
맞아.
<laughs> 어, 어, 어.
그러니까. 네. 그래서 조금 조금씩 깔끔하게 쓰고 팔고 되팔고 막 이래야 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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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하나만 있으면 안 되는 것 같아.
돈 있을 때 사놓고 팔아야, 팔아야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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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또 가고 싶다, 프랑스, 그치?
그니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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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돈 많이 갖고 가야 돼, 프랑스는 진짜.
너무 힘든 <laughs> 기억밖에 없어.
그래서 원래 신혼여행 때 유럽 가는 애들이 대단한 거라니까.
와, 나 진짜 미쳤나 봐. 괜히. 아니야, 아니야. 후회는 안 하는데, 아쉬움이 너무 많이 남아서 한 번 더 가고 싶어.
어, 아쉬운 거지. 그치.
여유로운 일정으로.
어,
그러니까 삼 박 사 일이 되더라도 그 필수 관광지를 안 찍고 그냥 거기서 여유롭게 어, 어, 웨이팅 안 할 수 있는 일정.
뭔 말인지 알아. 그래. 어, 내가 가고 싶은 거 가고 먹고 싶은 거만 보고 딱 오는 거.